어, 안녕. 어. 어, 지금은 한 육십 도 좀 넘는 술이 나오고 있고요. 어, 달아요, 술이. 아직까지는. 근데 이게 나중에 이제 후류 쪽에 있는 술하고 섞이면 좀 더 청량감이 올라가고 단맛은 떨어지는 술이 될 겁니다. 술을 하면서 가장 좋은 게 뭐냐면 즐겁습니다, 일단. 그리고 주변에 있는 분들이 제 술을 마시고 좋다라고 칭찬 한번 해주면 어, 많은 피로가 한 번에 다 없어집니다. 어, 제가 술 빚는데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맛의 균일성입니다. 봄, 여름, 가을, 겨울 늘 똑같은 술 맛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온도만 정확하게 잡을 수 있으면 같은 재료를 쓰면 봄, 여름, 가을, 겨울 똑같은 맛이 납니다.
Now that I'm looking back, I can see all the signs I tried to fill in the cracks that were spread in my mind, but I was all out of
어, 지금 저 안에 멈춰져 있지만 저 안에서는 어, 수없이 많은 효모들이 굉장히 열심히 움직이고 있는 상태예요. 근데 지금은 어, 오늘 아침에 효모를 넣었기 때문에 지금은 우에가 아주 고요한 호수처럼 가만히 있지만 어, 내일쯤 되면 여 안에서 어, 여름 소나기 오듯이 기포가 막 생기기 시작합니다.
Now that I'm looking back, I can see all the signs I tried to fill in the cracks that were spread in my mind, but I was all out of hope, lost in an endless maze. The emptiness had afforded, just like a void, but you broke the coldness somehow and lit up a flame. And ooh, I was done feeling hopeless, screamed out loud.
술은 저한테 돈이기도 하고요, 권력이기도 하고 사람들의 유대관계이기도 하고요. 그러니까 제가 하는 모든 일은 술과 술을 정 가운데 두고 다 이루어지는 행위이기 때문에 술을 빼면 아무것도 없는 거죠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술이 전부일 수도 있는 거고요, 현재의 삶은. 그리고 어머니하고 약속했거든요. 딴 데 눈 돌리지 않고 오직 한 가지만 한다라고 약속했을 때 직업이 술인 겁니다. 어, 온 육이팔은 유월 이십팔일입니다. 어, 제가 세상에 태어나서 내일을 시작하면서 만든 제 스스로의 창립 기념일이고요. 어, 유월 이십팔일마다 저희 주용에서 주변의 지인들을 모시고 아주 작은 파티를 했었는데, 시간이 좀 더 흐르면, 어, 유월 달에 하는 큰 파티를 하고 싶습니다. 그거에 대한 모든 기획도 다 세워놨고요. 어쨌든, 어, 온 팔공육과 온 일이오는, 어, 지극히 개인적인, 아주 비밀스럽게 생각하셔도 좋은, 말씀드리기 곤란합니다. <laughs> 이거 남들이 들으면 웃어서 안 됩니다. 자기 술에 대한 긍지, 그리고 다른 술과 비교해서, 어, 내 술이 나쁘지 않다라는 거, 그리고 다른 술과 비교해서 내 술이 나빴을 때 끊임없이 좋은 술로 가고자 하는 의지가 필요하니까 고집은 필요하죠. 근데, 어, 술에 대한 고집이 아니고 술을, 술이 원하는, 어, 효모가 원하는 환경을 만들어주는, 최선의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머슴보다 더 많이 일을 해야 되는 거니까, 어, 내가 얘 상전으로 있으면 방치를 하는 거고요. 머슴으로 있으면 끊임없이 얘가 원하는 거를 들어줘야 되는 거죠.